아니 연예인 아저씨 왜 에픽세븐 같은 거 하고 계세요?
네? <laughs> 아니 여기
엄청 어떤 거 필요하세요? 뭐 구독자 올리는 법 알려드릴까요?
좋죠.
탈출해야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카제나 사전체험 하러 왔는데요. 홍대 입구입니다. 홍대 입구? 홍대. 홍대는 처음이네요. 카제나 덕분에 홍대도 와봅니다. 네, 날씨가 진짜 덥고 우중충해요. 카제나의 미래. 아, 행사장 보인다 이제. 미디어 초청 시연회. 내려가는 거 봐.
도와드릴게요. 사전에 등록하셨던 닉네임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모찐형이에요.
모찐형님 맞으세요? 네. 비표 착용해 주시고요. 앞쪽에 지금 스크래치 복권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화면로
누구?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 이거 제 방송은 안 보셨구만.
어떤 게임?
지금 보니까. 아, 나 와서 훈수하고 아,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하면서 했었는데.
에픽세븐 하우스교.
네, 맞아요. 어우, 잘 찍으셨네. <laughs> 네네네.
감사합니다. 처음 뵈, 저 얼굴 자체를 처음 뵈는데.
아, 제 캠을 아예 키질 않, 한번, 아유, 카제나에서도 잘 해봐요.
알겠습니다.
<laughs>
레비 선생님.
아,
그 에픽세븐 때부터 아주 방송도 보고, 아, 저 모찐형이라고 모르실 거예요.
네. 닉네임이 혹시? 아, 알아요. 잘생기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우, 굉장히 잘생기셨네. 저희 좀 입장을 빨리 했어요. 다들 좀 일찍 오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안에 들어가면 좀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안으로 좀 들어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참여해 보시겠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유튜브 공식 채널 두 개가 있는데 소호랑 카제나.
네. 짜잔.
오, 1등 하나 나오셨네요.
오, 1등.
네. 아, 네, 2등 되셨네요. 네, 저희 1등은 요 스타벅스 10,000원 충전되어 있는 카드 하나 드릴 거예요.
오, 네.
2등 같은 경우에 저희 컬처랜드 5,000원짜리 상품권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고객님 여기 존함이랑 연락처, 닉네임 한번 작성해 주시겠어요?
아, 짜잔.
약간 패션 유튜버 같으신데 게임 보러 오셨네요.
네, <laughs> 아닙니다. 개꿀. 이야, 느낌 있죠? 시연할 수 있는 컴퓨터가 여러 대 있고요. 태블릿도 있네. 로비 화면인가 봐. 접속하는. 어디로 앉으면 될까? 다과도 있다, 다과. 아, 이렇게 자리를 찾아야 되는구나. 아, 미친. <laughs> 이거. 여기 자리가 있네요. 열어봐도 되는 건가요?
아, 네네.
선물 상자가 있네. <gasps> 이거 뭐 카드가 있고요. 나이트메어 5의 <laughs> 탑승을 축하해. 옷이랑 아, 뭐 캘린더랑 텀블러랑 있나 보네요. 부럽죠, 다들. 오길 잘했다. <laughs> 뭐 착샷은 집에 가서 찍어야겠다. 땀이 진짜 너무 많이 나요.
열어보셨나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내비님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laughs> 좀 자주 좀 나타나 주세요. <laughs>
제가 연락드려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my buddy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혹시 그 디스코드 하시는?
그래서 가끔씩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가끔씩 그 한국말 좀 어색하면 <laughs> 죄송합니다.
어우, 이렇게 얼굴을 공개해 주시네. 네.
행사는 4시 한 반경 정도부터 이제 시작이 될 거고 그때까지는 저쪽에 사과랑 음료랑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네. 아, 아무도 안 가시니까 좀 가기가 좀 그렇네. <laughs> 아, 너무 친절하신데? 부럽다. 저도 스마게 입사하고 싶습니다. 물 한 잔 마셔줘야 돼. 4시 반이라 그랬으니까 15분이나 남았네요. 이런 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긴장되네. <laughs> 과자 먹으러 가야겠다. 아무도 안 계시니까 좀 먹기가 살짝 그렇다고 해야 되나? 접시도 있고 냅킨도 있고 일단 준비해 주셨으니까 먹어야겠죠? 뭐지? 크로와상 샌드위치. <gasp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정성, 정성. 뭐 카프레제 스큐 과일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음료수도 있네. 커피를 마셔야겠다 나는. 짜잔. 이 정도만 먹어야겠다. 살찌니까.
이왕 영상 찍는 거 한번 인플루언서들 싹 다 만나보죠.
와우.
저 지금 세메님도 봤고, 네, 매드라이프님도 보셨고.
세븐님도 계세요? 저 완전 근데 낯을 많이 가려서. <laughs>
아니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데 영상이라도 찍어야죠.
아, 어떡하지?
네.
동생이랑 있을 때는 조금 자신감이 넘치거든요. 근데 오늘 아, 그럼 감사하죠.
아, 저랑 같이 다니실래요? 아, 다 같이 다니실래요? 그럼 한 분씩 볼까요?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죠.
일단은 매드라이프님이랑 얘기해 보셨죠?
너무 지금 분위기가 건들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아시는 분이 영상 찍는데 영상 나와도 될까요?
네. 아, 네, 저 상관없어요.
네.
아, 반갑습니다. 저 모찐 형이라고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네네.
메라님 방송 열심히 보고 있어요.
아유.
저랑
어떻게 카제나 알게 되신 거예요?
저는 뭐 서브컬처 나오는 거 신작은 다 소식 듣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참고로 매드라이프님은 림버스 컴퍼니도 하셨고 림버스 컴퍼니에서 생각보다 딥하게 즐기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시작은 하기 어려울지라도 하게 되면은 좀 딥하게 하는 스타일이라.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오, 림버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찍먹해 볼만 하나요? 매드라이프님 픽으로?
일단은 카제나 해보시고.
<laughs> 아, 여러분 카제나 해보시랍니다.
네.
메라님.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면님한테 갈 수가 있어요? 세면님을 뵐 수가 있나?
세매님은 그래도 내가 아는 척 좀 해봤어.
진짜요? 저렇게 막 가도 돼요?
네네, 당연하죠.
네.
안녕하세요.
분이신데요.
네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에픽세븐에서 거의 뉴비로 지금 7년을 지고 계신 분인데, 네.
아, 아니 연예인 하시지 왜 에픽세븐 같은 거 하고 계세요?
뉴비. 네? <laughs> 아니, 여기,
아, 엄청 멋있으시네.
아, 감사합니다.
참고로 에픽세븐 접어서 잘 된 사람들 많아요.
아, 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다가 적당할 때 털고 나가세요.
또 막상 또 다음
<laughs> 아, 저 세면이 에픽세븐 방송 때부터 뵈가지고 저는 잘 될 줄 알았어요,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너무
네, 그리고
네네.
재밌으시니까 말을.
네, 이 말빨을 에픽세븐이 아니라 다른 쪽에서 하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잘 되는.
아니. 아니, 근데 에픽세븐 있을 때 가장 행복했어요. 네.
어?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아까랑 좀 말씀이 다르셔가지고.
돈은 없었지만 가장 행복했습니다.
<laughs>
어떤 거 필요하세요? 뭐 구독자 올리는 법 알려드릴까요?
좋죠.
탈출해야 돼요.
<laughs> 아, 꿀팁 감사합니다.
장난이고, 저는 에픽세븐은 진짜 그 방송하시는 분한테 되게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또 하시되 요즘은 또 서브컬처 게임끼리 막 많잖아요.
네. 네.
카오스제로나이트메어도 좀 있으면 출시하잖아요. 제가 볼 때는 게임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네, 카제나는 좀 느낌 와요.
약간
그 형석 씨가 약간 그 틈새 시장을 잘 노려요.
<laughs>
형석 씨가 그 욕은 많이 먹지만 게임을 정말 잘 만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카제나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 하면 섞어지.
아, 안녕하세요.
혹시 모친형님인데 화면 영상 나와도 돼요?
화면 나와도 되나요?
모자이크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알아요. 저희 그 C9 그 아니세요?
그거 알아요? 아! 저희가 가끔 붙거든요. 관전하면 저희가 많이 이겼던 것 같아요.
아, 관전하면 저희가 항상 져요.
네.
<laughs> 저기 뭔가요? <laughs> 브이로그 찍으시는 뭐 말씀
네.
물어보고 싶으면 물어보세요.
물어볼 게 없을 텐데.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laughs> 멱살 잡혀 장난 아니야.
저희 그 잠깐 끄고 <laughs> 저희 가가지고 예.
아이, 그런 말 함부로 하면 큰일 나지. 멱살 잡혀 여기서.
없습니다.
말씀을 재밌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말빨은 좀 타고나긴 해. 근데 문제는 이걸 에픽세븐에 쓰고 있다는 게 문제지.
예, 에피세븐 카제나로 넘어가려고.
<laughs> 아, 왜 이렇게 다들 에픽세븐.
<laughs> 오늘 카제나로 넘어가려고 왔잖아요. <laughs>
<laughs> 아, 좀 사람 좀 모이면 여기서도 같이 보는 거야.
<laughs> 서울에 사세요?
네, 저는 지금
저는 이제 낙성대 가깝긴 해요.
뭐 타고 오셨어요?
지하철 타고 왔죠.
그럼 갈 때 그냥 같이 가면 되겠네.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동갑일 텐데? 95.
네, 저도.
95.
아, 친구구나.
네? 제가 94인데요?
오,
형님이시네?
제가 형인데요?
오, 형이었어.
형님이시네?
오, 형이었어.
아니,
오.
아니, 제가 형인데요? <laughs>
뭐 잘못 95년도에 뭔가 그 지구적 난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예, 전 세계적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95 바꿉니까?
뭐지?
그러니까 설명이 안 돼.
<laughs>
아, 비교가 되잖아 이게 뭐야.
<laughs>
95에 수질이 좀 안 좋았던 것 같네요. 예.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크리에이터 맞았네.
<laughs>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재밌으시다. 역시. 나는 부족해. 94년생 치고 젊어 보이긴 하죠? 인정합니다.
침묵하신다, 침묵.
롤 한창 하시다가.
저도 좀 친목을 다지고 싶네요. 좀 팔로우가 늘어야 친목을 다지든가 할 텐데 열심히 해야 되네. 와, 와이파이 미쳤다. 카제나 팀의 배려. 세매님 두 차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걸음걸이도 멋있잖아요. 간식은 게임할 때 먹겠습니다. 슬슬 이제 시작할 때가 됐는데.
네, 잠시 안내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네, 4시 50분부터 카오스제로나이트메어 미디어 초청 시연의 The First Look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4시 반 시작이라는데 4시 50분으로 바뀌었습니다.
행사 시간에 맞춰서 가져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고에 예고.
본격적인 행사 진행에 앞서서 오늘 진행될 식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슈퍼크리에이티브 김형석 PD님의 발표가 진행되겠습니다.
와, 딱딱딱딱딱딱.
안녕하세요. 카제나를 오늘 소개해드릴 김형석 디렉터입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맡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이 장르를 실제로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어떤 장르보다 오래 즐길 수 있는 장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장르로 정말 모바일 게임 시장에 여러 게임들이 도전을 했습니다. 많은 프로젝트들이 있어 왔는데 실제로 성공한 사례는 현재까지는 전무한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Q&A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어떤 이슈가 있는지 너무나 잘 아실 것 같고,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카오스제로나이트메어 제작진 일동은 어떠한 특정 사상, 이슈, 혐오한 그런 것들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터는 카오스제로나이트메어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게임 시연 시간을 준비하겠습니다. 시연존 자리 이동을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잠깐만 자리에 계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곧 안내드리겠습니다. PC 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운데 원하시는 자리로 먼저 좀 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지?
제대로 안 된다 하는 부분들은 옆에 있는 스태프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그러면
아까 샘웨님 사인 얘기하셨는데 <laughs> 이따가 말씀.
PC가 부족해서 녹화를 할 수가 없네.
그 2차 때까지 혹시 기다리실 수 있으시면은 기다렸다가 어차피 여기 지금 PC 앉으시는 분들도 그냥 선착순으로 앉으신 거라서 그냥 계셨다가 바로 PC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2차 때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슬더슬 재밌게 하신 분들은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듯. 강추. <laughs> 아니, 여기 홍대가 왜 이렇게 분위기 좋냐? 봐봐요.
야, 홍대 좋다. 부럽다, 청춘. 아무튼 되게 즐거웠습니다. 구성도 괜찮고 우리 코영성님도 뵙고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봤으면 좋겠네요. 빠이요.